제가 이제 특별 법문으로 어, 우리 도원 가족이나 국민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그냥 늘상 생활 속에 빠져서 어, 분별력 없이 그냥 흐르는 대로 내 감정대로 인연 따라 사는 인생이 있고, 무엇인가 창의적으로, 창의적으로 또 독창적으로 인생을 설계하면서 미래를 이렇게 발전적으로 노력하면서 바르게 인생을 이끌어가는 그 사람들이 있고, 또 하나는 내, 인, 내 인생보다 아, 우리 국가와 우리 민족과 어? 우리 국민들 모두를 위해서 함께 잘 되고자 하는 그런 정성스러운 큰 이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층이 있는데, 우리가 이 세 가지 사람들이 있고 세 가지 어떤 의식이 있는데, 우리는 이 세 가지 모두 다, 다 우리한테는 소중하며 하나도 이 감정들이 소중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는 일차적으로 내 자신의 감정을 바르게 잘 쓰고 바르게 행복하게, 행복하게 운영할 그런 그 책임과 또 그런 주인의식과 그런 어, 자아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늘 오욕칠정에 살고 있는데 이 오욕칠정 감정을 무시할 수 없으며 이 또한 나의 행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감정을 무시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우리는 행복해질 권리와 그러한 어떤 의식과 그러한 목적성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차적으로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감정을 위해서, 자신의 환경을 위해서 바르게 노력하고 갖춰나갈 필요가 있고, 또 이 오욕칠정도 우리는 잘 다스려 나갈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게 일차적으로 우리한테는 우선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이다. 그리고 이제 이차적으로는 이 오욕칠정, 응? 감정에 빠져가지고 이 육신 편리 위주로, 이 내 감정에 빠져서 육신 편리 위주로 어, 이기심으로 살다 보면은 어, 내가 큰 기운을 쓸 수가 없습니다. 어, 좀 더 미래지향적이고 창의적이고 설계적인 인생을 살아야 내가 늘 이렇게 기운을 땡겨올 수도 있고 발전적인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돈을 벌고 싶다면 돈을 버는 이념을 가져야 되고, 또 돈을 벌 수 있는 설계도 해야 되고, 또 돈에 대한 다른 지식을 갖출 때 이 돈을 땡겨오는 힘이 생깁니다. 음. 나는 돈 필요 없어. 어, 나는 그냥 대충 살아도 돼. 이렇게 관념을 세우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음. 내가 정말 부자가 되고 잘 살고 싶다면 부에 대한 이념을 가져야 되고 목적도 가져야 되고 설계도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당김의 법칙으로 그 에너지를 땡겨올 수 있으며 그 에너지를 내가 잘 운용할 수가 있고 확장시켜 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미래지향적으로 목적을 가지고 이념을 가지고 도전적으로 항상 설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진화 발전 동물이기 때문에 진화 발전적인 늘 노력을 해야 되며 설계를 해야 되며 창의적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 뜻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지식도 갖춰나갈 수 있고 또 경제도 갖춰나갈 힘이 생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공부의 이념을 가지고 목적을 둔 사람은 공부를 하게끔 도와주고, 어? 또 내가 이제 큰 깨달음을 얻고자 법문도 듣고 많은 지식을 갖추는 사람은 또 그 나름대로 깨달음을 얻게 도와주고, 내가 사람 인연을 잘 맺고자 노력하는 사람은 또 사람 인연을 많이 주고, 또 내가 경제를 이루고자 바르게 설계하고 이념을 가지고 노력하면 그 당김의 법칙에 의해서 하늘이 돕는다는 뜻입니다. 응? 그리고 내가 어떤 큰 계획을 가지고 사업이나 장사를 하고 싶다면 그 나름대로의 바른 설계를 가지고 이념을 가지고 꾸준히 내가 혼을 담아서 정성을 담아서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대자연의 기운과 내 목적의식과 내 영혼의식이 만나서 당김의 법칙으로 그 기운을 당겨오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늘 도약하는 의식을 가지고 발전하는 의식을 가지고 창조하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럴 때 에, 내가 멈추지 않고 발전 인생을 살게 되며 그게 바른 인생이다. 어떤 분이 나는 과장으로 살아도 만족합니다. 그냥 월급이나 따박따박 한 달에 오백만 원씩 받고 그냥 과장 평생 노릇해도 괜찮습니다 하는 분이 있고, 나는 힘이 들더라도 부장으로 승진도 하고 나중에 예? 뭐야 이사로 승진도 하고 해가지고 정말 이 기업이나 또는 회사나 또는 공직에서 승진해가지고 빠르게 힘이 들더라도 리더가 되어서 큰 역할을 해야 되겠다, 목적을 의식을 갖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사람이 바르게 사는 것이냐? 늘 도전하고 늘 창조하고 발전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노력해서 승진도 하고, 그러니까 부장, 어? 뭐 상무, 전무, 이사 이렇게 승진을 해가지고 자기 인생을 빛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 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나는 만년 과장으로서 살아도 좋다. 이게 바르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늘 발전하는 사람이고 늘 창조하는 사람이고 진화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의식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렇게 의식을 가지고 노력만 하고 이타적인 마음, 공익적인 마음이 없고 오직 내 발전만 위해서 살게 되면 사람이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 나타나며 독선으로 변할 수 있고 이기적으로 변할 수 있고 어, 자칫하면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인생을 살다가 어, 성공은 했을지 몰라도 보람 없이 행복감을 못 느끼고 정말 자기 이기심에 빠져가지고 어, 허망감으로 인생을 살다 갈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성공은 했는데 내가 공익적 의식도 없고 이타적인 마음도 없고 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마음이 없이 살면 어느 정도까지는 성공을 해도 하느님이 큰 기운을 주지 않고 또 설령 기운을 받아서 일시적으로 성공했다 하더라도 끝에 가서는 허망하게 인생을 사는 경우가 많고 또 자괴감에 빠지는 경우도 있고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나, 내가 무엇 때문에 발버둥 치며 살았나, 어떤 의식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노력을 했나, 자괴감이라든가 허망감에 빠져서 삶의 보람을 못 느낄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돈을 벌어서 성공해서 행복해질 수 있다면 우리나라 백억, 천억, 일조 가진 사람은 다 행복해야 됩니다. 한번 일조 재산을 가진 회장님한테 한번 가서 물어보십시오. 당신 돈을 이렇게 많이 벌었는데 정말 보람이 있고 행복하냐고.
엄청난 괴로움도 많고 번뇌도 많고 자괴감도 많고 우울증도 많고 자기가 지금 뭐하고 살고 있나 모르는 분도 태반으로 많습니다. 일조를 가진 부자라 하더라도 그렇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큰 기운을, 대자연의 큰 기운을 이타적으로 홍익적으로 쓰지 아니할 경우에는 누구나 성공을 하더라도 큰 보람을 못 느끼고 이 나중에는 허탈감에 빠지게 되고 무의미한 인생이구나, 어? 일장춘몽이구나, 인생 무상이구나, 내가 뭐 때문에 발버둥치고 살았나, 이렇게 허망감에 빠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삼십 퍼센트는 이렇게 홍익적인 마음, 공익적인 마음, 이타적인 마음, 모두가 행복하게 잘 사는 세상을 위해 노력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설계하면서 살게 되면 대자연의 기운도 크게 얻을 뿐만 아니라 늘 보람을 느낍니다. 삶의 가치를 느끼고, 그리고 내가 참다운 인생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 늙어서 천상에 갈 때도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인생을 참 멋있게 잘 살았구나. 내가 우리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한 조각 힘이라도 보탰으니 나는 그래도 인생을 잘 살았다. 응? 이러면서 보람을 느끼고 이렇게 아주 공익적 영혼으로 살다 갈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도원 가족이나 국민은 누구나 이 오욕칠정을 다 느끼면서 그 감정 속에서 일차적으로 삽니다. 또 그 속에서 행복감도 느끼고, 그래서 이걸 무시할 수 없으므로 이 오욕칠정 감정을 바르게 운영하면서 살되 한 차원 넘어서서 늘 진화 발전하는 쪽으로 설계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럴 때 우리가 성장을 하고 뜻을 이룰 수 있지, 어떤 목적 없이 안일주의자로 살게 되면 절대적으로 그 자리에 멈추게 되며 큰 성장을 할 수가 없다. 또 성장만 하고 어떤 목적을 세워서 성장만 하고 홍익적 이념도 없고 공익적 이념도 없고 이타적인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사람으로서 가치를 누리고 사는 것도 아니며 사람 역할을 바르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는 허망감에 빠지게 되면서 삶의 가치를 잃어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늘 공익적인 마음, 이타적인 마음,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마음, 응? 애국정신과 애민정신을 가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다운 인생을 사는 것이 되며 보람을 느끼게 되며 훗날에 나이 들어서도 부끄럽지 아니하며 천상에 갈 때도 아주 거룩한 영혼으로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